안녕하세요. 양악김선생입니다. 저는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김기정입니다.
이부성형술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많아요.
오늘은 환자분들이 많이 하는 질문 하나씩 드리려고 합니다.
예, 해보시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게 평균 정도의 커팅 라인이면 이렇게 뒤부터 자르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길게 전체가 좀 나와 보이게 하고 얼굴이 일부러 좀 길어 보이게 하려면 일부러 좀 뒤, 뒤부터 해서 일부러 길어지는 방향으로 T졸골 하기도 하죠. T졸골에서 여기를 모으기도 하고요. 좁게 만드는 경우도 있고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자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이 턱끝만 살짝 나와 보이는, 그러니까 모양을 좀 변형시킬 수 있다. 그 다음에 자르는 것도 그냥 수평으로 자를 수도 있고 앞으로만 빼는 방향, 좀 아래 방향으로 자를 수도 있고 좀 더 길어지는 방향, 이런 방향으로 자를 수도 있어서 턱이 좀 올라가면서 짧아지는 방향, 그것도 환자에 따라서 우리가 선택을 하게 되겠죠. 각도나 방향은 저희가 좀 조절을 하게 됩니다. 일단 빼는 걸 얘기를 하면요, 보통 우리가 짝수예요. 미니 플레이트라고 해서 이런 게 이미 접혀져서 나와요. 요게 보통 이, 사, 육, 팔, 십, 십이 정도까지 나오거든요. 근데 문제는 요걸 잘랐을 때 이 아래 턱뼈의 두께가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뺄 수 있는 양이 정해져요. 만약에 이 두께가 한 십사, 오 밀리미터 된다 그러면 십 밀리미터 이상도 뺄 수 있죠. 왜냐하면 빼고 나서도 접촉되는 부분이 있을 테니까. 근데 대부분 이게 두꺼워봐야 한 십 밀리미터 정도예요. 그래서 저희는 보통 육 밀리미터 정도가 보통 대부분이고요. 조금 덜 빼야겠다 그러면 사 밀리미터. 그리고 이게 좀 충분히 두껍다 싶어서 좀 많이 빼도 되겠다 그러면 팔 밀리미터. 정말 십 밀리미터는 몇 년에 한번 이게 충분히 두껍고 정말 턱이 너무 뒤에 있을 때 뺄 수 있는 정도. 줄이는 건 이게 얼마나 긴가, 긴가에 따라 줄일 수 있는데, 문제는 여러 번 설명하지만 요 안에 신경이 들어있어요. 신경이 들어있는데 이게 보통 아래로 처져 있거든요. 요거보단 분명히 아래를 잘라야 돼요. 그래서 줄일 수 있는 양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많아도 한 사 밀리미터 될까? 그렇게 또 함부로 줄일 수도 없는 게, 이 뼈의 길이를 사 밀리미터쯤 줄이면 그 사 밀리미터에 있었던 이 살들 뭉치거나 늘어지거나 하기 때문에 무작정 많이 줄일 수도 없어요. 이게 더 어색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줄이는 건 굉장히 신중해야 돼요. 시간이 많이 걸려요. 시간이 많이 걸리고 아주 심했던 사람은 안 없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보통 이제 턱이 너무 뒤에 있으면 이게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입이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근데 그게 싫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다물게 돼요. 그러면 여기가 물죠? 그걸 한 이십 년, 삼십 년을 그러고 살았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이게 완전히 오글오글하다고? 근데 이걸 끊어서 앞으로 뺐어요? 그 버릇이 갑자기 없어지나요? 아니에요. 계속 음 하니까 이게 오글오글하다고요. 근데 이게 나오게 되면 자연스럽게 입술도 약간 올라가면서 이렇게 붙게 되거든. 그러면 아, 내가 힘 안 써도 입술이 잘 붙는구나 를 느끼고 습관이 없어져야 돼요. 없어지면서 천천히 풀려야 되는데 많은 시간이 필요해요. 일, 이 년 갖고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다 보톡스 주사를 하든지 심한 경우에 필러 같은 거 주사하는 방법도 생각할 수 있고요. 아니면은 저희가 여기 들어갔던 핀을 제거하는 수술을 할 때 일부러 지금 근육들을 좀 찢어요. 이 안에서. 겉에서 찢을 수는 없지. 겉에서 찢으면 여기가 상처가 날 테니까 저희가 조정을 좀 하긴 하는데 아주 없어지진 않아요.
아주 심하지 않은 사람이면 굳이 절골까지 해가면서 큰 수술하지 않는 것도 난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필러 자른 거 괜찮은데 여하튼 주사하시는 선생님들은 보통 그거 제거할 수 있다라고 설명하시는 것 같은데 제거했다고 온 거 여러 번 보거든요. 제거 잘 안 돼요. 사실상 그대로 있는 거고요. 여기 연조직 사이사이에 흡수돼서 들어가는 건데 중력이라는 게 있잖아요. 결국은 이게 약간 처져 내려와요. 그걸 좀 고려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필러를 아주 심하지 않은데 약간 넣는 정도는 저도 그냥 동의할래요. 터무니없이 아래턱이 뒤에 있는 걸 어마어마한 양의 필러를 넣고 오는 사람을 좀 많이 봐요. 근데 그거는 좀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거 말고 이제 실리콘이나 다른 보형물을 넣는 거, 그거는 좀 반대하고 싶어요. 뼈를 녹일 수도 있고, 그것도 나중에 중력 때문에 떨어져 내려오는 단점도 있고, 이 겉표면에 있는 안쪽에 뼈의 표면을 녹여요. 그런 엑스레이 제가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결과는 타당치 않은 것 같고, 또 한 가지는 보통 턱이 뒤에 있는 사람들은 보통 기도 공간이 좁아요. 당연히 우리가 절골해서 빼게 되면 여기에 있는 모든 근육과 인대를 끌고 나오는 거거든요. 기도 공간이 넓어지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데 여기다 보형물을 넣는 건 아무런 그런 기대를 할 수가 없어요. 물론 수술은 크죠. 이건 당연히 전신 마취를 해야 되고 절골을 해야 되니까 여기다 필러를 넣거나 보형물 넣는 건 비교적 간단한 수술이니까 차이는 있겠죠. 해결까지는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훨씬 나아 보이고요. 대부분 본인이 돌출입이라고 생각하고 여기 와서 상담하는 사람의 팔, 구십 퍼센트는 이게 나온 것보다 이게 부족한 게 훨씬 많아요. 이거 나오면 이거 나온 얘기 금방 쑥 들어가요.
그럼 환자분들이 봤을 때 내가 진짜 돌출입인지 아니면 여기가 부족한 건지 좀 구별할 수 있는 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
딱 떨어지는 진단법이 있는 건 아니에요. 일단 엑스레이 찍어보고 기준선 그어서 그어보고 이게 나왔냐 이게 들어갔냐 하는데, 보통은 두 가지 다, 이건 살짝 나왔고 이건 살짝 부족한데 보통 이게 더 부족한 게 더 많죠. 아, 그래도 양악수술보다는 낫죠. 미리 한다고 어떻게 크게 잘못되진 않아요. 왜 양악수술은 성인이 꼭 돼야 되냐면 턱이 더 자라면 교합이 달라져요. 이 턱이 더 자라게 되면 이렇게 물렸던 게 더 이렇게 물릴 수 있단 말이에요. 이부성형술은 이걸 많이 빼놨다고 해서 교합이 달라지진 않거든. 그래도 뼈에 대한 수술은 성장이 완료된 후에 하는 게 원칙이기는 해요. 언제나 뼈 수술은 신경이에요. 여기 보면 여기서 나오는 구멍이 있죠, 양쪽에. 여기 신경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양쪽에. 그게 뼈 속에 있다가 여기서 이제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밖으로 나와서 입술로 가요. 수술하는데 요 신경 가닥 두 개를 보게 돼요. 당연히 보게 되고, 그러니까 신경이 노출되었었다는 건 여하튼 손상 입은 거예요. 근데 이거는 잘라 먹거나 어떻게 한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심각한 부작용이 있는 건 아니고 한동안 약간 먹먹해요. 어떤 사람은 며칠, 어떤 사람은 몇 주, 길면 몇 달 내로 다 돌아와요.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그 다음에 보형물 넣는 선생님들이 이부성형술의 단점을 얘기할 때 여기 이 차가 생긴다, 여기 자른 거 이 차가 생겨서 이거 움푹하다, 그렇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근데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우리가 우려되는 환자들은 좀 더 뒤를 자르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를 다듬기도 해요. 근데 이걸 또 너무 다듬으면 그 자체로 또 다른 스텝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그건 굉장히 조심스럽고, 정말 뭐 나중에 문제가 됐다면 여기다 필러 조금씩 넣을 수는 있지만, 이것도 수백 명 했지만 그런 것까지 하게 된 경우는 사실 없었던 것 같아요. 그 정도에.
비대칭으로 수술된 적은 없나요?
잘못 뽑으면 비대칭이 되겠지만 그런 실수하기 쉽지도 않죠. 보통 우리가 이 수술할 때 미리 톱날로 이렇게 선을 그어요. 세 개쯤 톱으로 선을 그어서 선 세 개가 똑같이 맞춰서 나온 날 보고 고정을 해요. 그리고 일부러 삐뚤어지면 일부러 이렇게 보내면서 앞으로 빼기도 해요. 굉장히 정밀하게 해요. 어, 못할 건 없다. 못할 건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마스크는 써야겠죠. 이거 퉁퉁 불 거예요. 퉁퉁. 심한 사람은 좀 푸르등딩하게 될 수도 있고요. 이 주 정도면 충분히 다 빠지고 웬만큼 자리 잡는데 한 달, 아주 예뻐지는데 육 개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날 죽 안 드셔도 되고 그냥 밥 드셔도 되고 말도 다 할 수 있어요. 우리가 하루 입원시키거든요. 혹시나 밤에 확 불까봐, 세상에 모르는 거니까. 한 번도 그런 적 없지만 뼈를 건드렸고 혈관들을 건드려 놓은 거니까 어느 혈관이 다시 터져서 밤중에 확 불까봐 하루 정도만 제가 입원시키거든요. 그 다음에 문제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도 하루 만에 출근은 좀 저는 그렇고 이, 삼 일은 뭐 휴가 냈다가 하시는 게 맞지 않나. 이부성형술은요, 양악수술을 한다고 하는 우리 구강암외과 전문 클리닉 입장에서는 사랑니보다 쉽다고 생각할 때도 있어요. 사랑니 잘못 걸리면 이거보다 어려워요. 저희 입장에서는 가장 간단한 수술이고, 뭐 이런 얘기까지 해도 되나? 어, 어, 전공의가 제일 먼저 칼을 잡아보면 이걸 해보는 거예요. 이걸 해보라고 시키거든요. 그렇게 우리 입장에서 제일 간단한 수술인데 결과는 굉장히 좋아요. 필요한 사람한테는 양악수술 이상으로 좋은 결과를 줄 수 있으니까 주변에 신뢰할 만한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랑 한번 상의해 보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